오늘은 열왕기하 6장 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네, 엘리사를 따르는 제자들이 있었는데요. 함께 거주하던 공간이 비좁아지자 제자들은 요단강 근처로 가서 새로운 거처를 짓자고 합니다. 엘리사는 이를 허락하고 또 제자들의 요청에 따라 함께 동행하게 되는데요. 그들은 요단 강가에서 나무를 베는 작업을 시작했어요. 그중 한 제자가 도끼질을 하던 중에 도끼의 그 쇠붙이 머리 부분이 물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 도끼는 빌린 것이었기 때문에 제자가 아주 당황하며 엘리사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엘리사는 그 쇠붙이가 빠진 정확한 위치를 들은 후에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지게 되는데요. 가라앉았던 그 쇠도끼 머리가 물 위로 떠오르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 제자에게 손을 내밀어 그 물 안에 있는 쇠붙이를 꺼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제자가 그대로 순종하여 도끼를 다시 얻게 됩니다. 네, 오늘 말씀인 엘리사가 그 제자에게 명령하는 부분 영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2 Kings chapter 6, 7. Lift it out. 네, lift는 무엇을 들어 올리다 라는 뜻이고요. 네, 여기서 it은 그 물 위에 떠오른 쇠붙이를 의미하겠죠. Out, 밖으로. 직역을 하자면 밖으로 들어서 올려 꺼내란 뜻이에요. He said. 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the man, 그 도끼를 빠뜨린 사람이겠죠. 그 사람이 reached out his hand. Reach out 하면 무엇을 잡기 위해 뻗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그의 손을 이렇게 뻗친 거죠. And took it. 그것을 집었습니다. 네, 오늘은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Lift it out. 들어서 밖으로 꺼내라. 손을 이렇게 뻗치다. Reach out. 그리고 집다 할 때 take it. 이 세 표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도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Lift it out, he said. Lift it out, he said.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 영작 퀴즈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의 퀴즈는요. 그분의 약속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His promise never fails 가 정답이었죠. 네, 오늘의 퀴즈 내드릴게요. 기적은 내 손 안에 있습니다. 네, 기적은 있습니다. 라고 시작하셔서 오늘도 영어 문장으로 한번 완성해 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